안녕하세요. 다육비타민입니다. 오늘은요, 사천에 있는 샤론다육이야기 농장 안에요, 예쁜 명품 다육이부터 묵은둥이, 그리고 또 대품 선인장, 식물원 못지않더라고요. 너무 많아서 제가 한편에 못 담았었는데요. 그 농장에서 판매되고 있는 작은 아이들부터요, 이 선인장류들도 많고요. 그런 아이들 얼굴과 함께 살짝 보고 가고요. 내일이면 명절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쪽 편으로 가시는 분이 계시면요, 또 우리 주부들은 또 명절이 즐거우면서도 힘든 좀 피로감이 느껴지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가족들이나 남편분들이 또 다육맘들은요, 이 다육이를 보면서 또 힐링이 되고요. 또 피로감도 싹 풀립니다. 그래서 이곳에 들리셔서요, 걸작품을 구경만 해도 너무너무 힐링이 되고요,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쯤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요. 독일 샴페인은 요 아이 같은 경우에 큰 아이는요 20,000원이고 요런 아이들은요 10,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큰 아이들은 크죠. 네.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요 10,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너무 예뻐요. 독일 샴페인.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요 아이 저도 가지고 있는데요. 엘콘 철화인데요. 요 아이는 12,000원인데요. 너무 예뻐요. 싱싱하고 실하고 색감도 지금 요렇게 올랐죠. 그래서 요 아이도 12,000원. 네, 여기 신도, 여러분들 신도꽃 예쁜 거 아시잖아요. 대품입니다. 굉장해요. 그리고 목원부티죠. 요 아이도 군생 대품인데요. 너무 예쁩니다. 네, 요렇게 신도도 있고요. 여기 라울 대품 보이시나요? 그리고 저 염자금 아이들 이렇게 라울들이 있습니다. 조선인장은 좀 특별한데요. 이렇게 여러분들 블랙퀸 잎장이요. 요렇게 예쁜 거 보셨나요? 요거는 씨앗으로 하는 건데요. 색감하고 요 모양이요. 잎장이 더 쪼봇하죠. 그런데 요 아이는 블랙퀸이래요. 근데 요 아이는요 10,000원이고요. 에나멜 contouring, 요 contouring 계절금 같은 아이들은요, 요 아이들도 10,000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모든 아이들이요, 똑같은 아이지만 색감이 모두 달라요. 여러분들 보시면 색감 너무 예쁘죠? 네. 그리고 사라보니 그리고 요 아이는요, 라우디스랑 맥스몬인데요. 요 아이들은 6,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만다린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6,000원이래요. 요 아이 레베랑스. 이 아이는요, 제가 보니까 에보니 창처럼 예쁜데요. 10,000원이래요. 예쁩니다. 요 아이. 알렉산더. 네, 요 아이. 요 아이는 제가 가격을 몰라요. 그리고 맥스몬 금이래요. 금. 요 아이들은 그냥이고요. 요 아이들은 6,000원이요. 요 아이는요, 블랙퀸 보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냥 블랙퀸 잘 아시죠? 근데 색감이요, 모두 너무 예뻐요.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제가 봤는데 에나벨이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속입장 보셨나요? 너무 예쁘죠? 예, 요 아이. 제가 본 듯한 한데 이름은 정확치 않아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요 아이도 예뻐요. 요 아이도 예쁘고요. 색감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는 요 아이들인데요. 여러분들 보시면 계절금 아이들이요. 색감이 정말 예뻐요. 요 트롬소죠. 트롬소. 하나같이 똑같은 아이가 없어요. 요 아이들. 그리고 사라보니. 사라보니도 모두 다르죠. 그리고 두바이. 두바이도 모두 달라요. 근데 요 아이들은요, 계절금인데 10,000원 정도 한대요. 그리고 요 아이도 담비. 네, 담비. 그리고 솔방울 미인이래요. 그리고 스불론, 핑크라임, 블러디 오렌지, 스웰, 그리고 샤론이죠. 여기가 사천에 있는 사론 다육이야기라는 곳이거든요. 요 농장 이름하고 같죠? 샤론. 네, 요 아이들은 6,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히아리나. 요 아이도 예쁜데요. 속입장에 노란 금색깔, 황금 색깔을 띠는데요. 요 아이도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뭐 가격은 좋게 주신대요.
예쁩니다. 요렇게 설명한 아이들이요, 지금 요쪽 편에 모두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여기 아이들은요, 색감이 정말 다양하고요. 짱짱하고 같은 아이지만 모두 각자의 색감이 약간씩 다 다르죠. 그래서 보면요, 지금 요 아이들이요, 여기에 다 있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넓은 곳에요, 요렇게 다 있습니다, 여러분. 네. 한쪽 하우스에는요, 이렇게 걸작품인 아이들이요, 이렇게 많이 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도 다 판매하시는 거고요. 여기에 보면 또 요 아이들 예쁜 아이들 많아서요, 제가 담겠습니다. 레티지아 철화 있죠. 그리고 이 아이들, 네, 마케베니아금, 한염 노엘, 원종 마리아, 빵빠레금 같은데요. 그리고 호베이금 너무 예쁘죠. 이 빵빠레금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월동자금, 원종목란금, 금이죠. 요렇게 색감도 예쁘고요. 짱짱하고 굉장히 튼실합니다. 그리고 세데리아 대포 너무 예쁘죠. 여기 작은 것도 있고요. 웨스트 레인보우 목대죠. 네, 이 아이는 호피 방울 복랑금, 호피 모양의 방울 복랑금이네요. 앙증맞습니다. 라울금. 이곳에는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금 종류도 많고요. 화이트 그리니, 그리고 코노 아이들도 있죠. 이렇게 앙증맞은 아이들, 레드 플럼. 네, 너무 예쁩니다. 컨투어링 계절금들 색감 너무 예쁘죠? 방울 복랑금, 원종 복랑금. 이렇게 여기에 콩분에요, 요렇게 심겨져 있는데요. 아이들 너무 예뻐요. 요렇게. 네, 블랙킨 보석금이죠. 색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블랙킨들이 너무 디자인도 예쁘고요. 모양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계절금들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루비도요, 지금 꽃대를 머금고 있는데요. 루비꽃 예쁘잖아요. 요 부르게리, 오, 부르게리. 어머, 구슬 같아요, 정말. 오, 마우가니? 마우가니래요, 마우가니. 이 아이들은 수정처럼 투명해 보여요. 메비나금 같은데요. 아이는 토끼 선인장이고요. 토끼처럼 생겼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는요, 아악무인데 여기는 2개에 5,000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청솔. 오, 수영 멋있습니다. 제가 청솔 심으신 거 다른 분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청금장. 청금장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을려심이거든요. 이렇게 지금 볼딱지에 빨갛게 물이 들었죠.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 이름이 그런데 요 아이도 잘 보이지 않는 아이죠. 참 예쁘죠. 이번에는 제가요, 한 개 5,000원짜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에 보면 지금 이렇게 걸이대에 행잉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 아이가 다 아악무인데요. 너무 예쁘고 목대도 좋습니다. 요 아이들이요, 5,000원입니다. 아까 전에 비교해 드렸는데요. 요렇게 멋스럽죠? 그리고 요 펜댄스도요. 요 아이들 5,000원인데요. 짱짱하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예쁘죠? 색감, 흑토의 색감이 여러분들 보시면 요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토끼 선인장이죠? 여기 아이들은 조금 더 훨씬 크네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봤는데 요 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름은 지금 없는데요. 요 아이도 5,000원입니다. 네, 여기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화금. 눈이 환해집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여기는요, 지금 당인금인데요. 요 아이는 20,000원인데요. 엄청나죠? 너무 예쁩니다. 제가 당인금 중에서 이렇게 크고요, 실하고 잎장에 속살이 가득 찼죠? 그리고 색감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들 보시겠어요? 그리고 레투샤 금입니다. 레투샤 금. 네. 그리고 호베이금. 예쁘죠? 분홍톤이 제대로죠? 그리고 롱기시마 요렇게 있고요. 네, 요 철화. 제가 이름표 있는 거하고 가격이 있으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 아이들, 작은 아이들.
빨간 꽃이 만발한 수연이죠. 여러분, 요 아이는요, 너무 커요. 너무 예뻐요, 색감. 근데 요 아이는 지금 2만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 집에 있는 거보다 더 예쁘고 색감 지대로 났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좀 더 짱짱한 목대고요. 요 아이들도 목대인데요. 너무 예쁘죠? 장미, 빨간 장미 꽃다발입니다. 그리고 여기 호비 땅인 금이죠. 여러분들 아시는데 요 호비 땅인 너무 멋있죠? 네, 요 아이도 있고요. 호비 땅인도 좀 작은 게 있습니다. 요렇게 수연이 너무 멋있습니다. 는요, 당인금 대품인데요. 목대 수형이 굉장히 멋있고요. 한 40cm 정도 됩니다. 너무 크죠? 예쁩니다. 그리고 요 아이 아악무인데요. 큰 아이들이죠. 요렇게. 그리고 꽃향기가 향기로운 일본 염자 목대 수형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꽃피는 염자금. 지금 꽃피는 염자금은요, 꽃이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아시지만. 근데 지금 목대가요, 너무 멋있는데 제가 지금 잡히질 않는데요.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여기에 대품 염자 금 꽃이요. 지금 몽어리가 졌습니다. 이렇게 봉어리가 이렇게 엄청 오래 키우신 것 같아요. 제가 길이로 봤을 때요, 한 측정이 안 됩니다. 너무 큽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우주목. 여러분들 우주목 수형, 목대 수형 멋진 거 보셨나요? 제 손목만 한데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계절금. 요렇게. 지금 우주목 자체가요, 다 요렇게 목대 수형이 튼실하고요. 목대가 제 손목만 한 겁니다. 요렇게 있고요. 또 아미스타. 여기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미스타입니다. 여기는 또 선인장들이 있죠. 여러분들 요즘 선인장들 많이 좋아하시는데요. 선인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선인장이 요 아이가요, 가시가 적으면서 멋스럽더라고요. 요 아이들 여기 눈꽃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요런 아이들. 대품 가시가 특이하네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요렇게.
에는요, 요런 에오니엄과 같은 우리 마드리드 금인가요? 요 아이. 여기 대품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름은 지금 없어서요 모르겠지만 요 아이들 특이한 것 같아요. 얼굴이. 금기가 있는 거 보면요. 근데 엄청난 대품들입니다. 요렇게 보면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런 얼굴을 가진 아이도 있고요. 요 아이. 네, 제가 요 아이들을 별로 안 키워가지고요. 요 아이는 보니까 지금 철한데요. 대품입니다. 한 4, 50cm, 40cm, 50cm 될 것 같고요. 네, 요렇게. 와, 너무 크고요. 멋집니다. 네, 요렇게. 그리고 여기에 레티지아 대품들 같습니다. 요렇게 아이들, 라울, 방울복랑이죠. 방울복랑. 이렇게 레티지아 아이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